죽은 친구의 입에서 내 이름이 적힌 쪽지가 나왔다.
훔친책.
고등학생인 세 사람은 오늘 사람을 죽였어. 사고뭉치로 불리던 3인방이었지만 돈이나 뺐다가 사람까지 죽이게 될 줄은 몰랐지. K의 손에는 피 묻은 돌이 들려있었고 함께 가담한 S와 주인공이 시체를 수습했지. 공범이 된 세 사람은 그날 일을 죽을 때까지 비밀로 하기로 약속했어. 시간이 흘러 9년 후 번듯한 직장에 다니며 결혼할 여자친구도 있는 주인공은 어느 날 K가 죽었다는 문자를 받게 돼. K는 나이트에서 웨이터로 일했고 그러다 사기죄로 교도소에 다녀왔어. 그러는 동안 주인공은 K와 다른 삶을 살고 싶었고 그게 K와 거리를 두게 된 이유였지. 먼저 도착한 S를 만나 인사를 나눈 뒤 들어간 장례식장은 화환도 손님도 없이 썰렁했어. 절을 한 뒤 K의 어머니에게 어떻게 된 일인지 물었지. 하지만 K의 어머니는 밥 먹고 가라는 말뿐이었어. S와 주인공은 K의 죽음에 대해 이야기를 나눴지. 그때 낯선 사람이 말을 걸었어. 형사는 K의 어머니가 K에 대해 잘 알지 못해 부득이하게 조문객들과 이야기하고 있다고 했지. 두 사람이 고등학교 동창이라고 하자 형사가 물었어. 3인방, 그 단어를 꼭 집어 얘기하는 게 의아했어. 그러자 형사가 뭔가를 건넸지.